쥬라기 월드 이런 영화를 보면은 초식공룡들이 이렇게 <laughs> 염소처럼 소처럼 턱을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면서 씹는 장면들이 나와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건 이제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형태인 거예요.
어.
하얀 부분이 이제 이빨인데 이빨이 서로 이렇게 그
네.
어긋나는구나.
작두처럼 막 써는 것처럼 서로 교차를 해요. 이빨이. 다른 방법으로 먹이를 씹는 거예요.
요렇게
네,
음.
지나가는 거예요.
얇게 얇게 썰 수가 있어요. 먹이를 먹을 때. 저게 손 넣는다 생각해보세요. 막 그냥 썰리겠죠.
으아.
무시무시해요, 초식공룡도.
어.
육식공룡한테 물리면 그냥 이빨만 박히고 막 으아 이러지. 얘네는 그냥 막 여러분 손을 썰어 먹을 수가 있어요. <laughs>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의 지구보다 더 더웠던, 훨씬 핫했던 <laughs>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 시간입니다.
훨씬 더 어떤.
네다섯 달에 걸쳐서 특이한 공룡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죠.
그쵸?
오늘도 많은 공룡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가.
나머지 5그룹이 남아있거든요. 조각류, 새조자.
알죠, 알죠.
근데 새랑은 아무 관련이 없어요.
근데 세조자를 쓴다.
새조자를 써요. 왜냐면은 뒷발가락이 3개예요. 근데 이게 발자국을 찍으면 새 지나간 거랑 비슷하다 해서.
음.
세 발자국.
아.
근데 대부분 발가락이 짧아서 또 막상 보면 새랑 닮지도 않았어요. 특히 이제 오리주둥이 공룡이 포함이 돼 있고요. 이 친구 뿔각자 써가지고 각룡류.
뿔.
와, 근데
쉽게 얘기하면 뿔공룡.
후두류.
후두류.
아, 맞아요.
아, 후두류.
후두류. 후두류.
맞아, 맞아.
쉽게 얘기하면 박치기 공룡. 일본식 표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견두룡. 견과류 할 때 견자 써가지고.
견과류 할 때, 아,
아, 딱딱한 두.
예, 재밌더라고요.
딱딱해서.
그 다음에 이 친구. 아, 검룡류.
검룡류.
예.
등에 나 있는 이 장식물이 뼈로 된 거예요. 검처럼 생겼다 해서 검룡류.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공룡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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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휘어질 곡자 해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갑옷공룡류. 나머지 애들을 지금 묶어서 지금 할 거예요. 이렇게 다섯 무리를. 이렇게 사실 이 다섯 무리를 묶는 이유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생물학적으로도 얘네 다섯을 묶을 수가 있어요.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얘는 주둥이가 넓적하고 뿔 달리고.
네.
근데 얘네들을 묶을 수 있는 해부학적 특징들이 있어요. 골반의 모양이에요. 사실 공룡은요, 크게 두 가지 형태의 골반을 갖고 있어요. 조반류랑 용반류예요. 오른쪽에 보여지는 골반이 있죠. 쟤네는 용반류라는 애들인데, 그러니까 도마뱀 골반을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 저기에 속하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냐면은 수각류랑 용각류예요. 목긴 공룡이랑 육식공룡 쪽이 저런 골반을 갖고 있어요.
아.
나머지 다섯 마리 있죠. 얘네가 조반류예요. 새의 골반을 갖고 있는 애들. 골반의 뼈는요, 크게 세 개의 뼈로 나눠져 있어요. 일리움이라고 돼 있는 뼈 있죠.
네.
저게 장골이라는 뼈고요. 그 다음에 용반류를 보면은 앞에 튀어나와 있는 뼈가 있어요.
네, 퓨베스요.
pubis라는 뼈가 있는데 저게 치골. 부끄러울 치자 써가지고 치골이에요. 앞쪽에 있으니까. 뒤쪽에 ischium이 뭐냐면은 좌골. 사람 같은 경우는 저 뼈 쪽으로 앉거든요. 앉을 좌자 써가지고
어.
아.
좌골이에요.
음.
크게 골반을 이루는 뼈는 저 세 개예요. 사람도 저렇게 똑같이 갖고 있고요. 포유류뿐만 아니라 파충류, 양서류 다 저런 식의 골반을 갖고 있어요. 척추동물의 뼈를 보면요, 가장 큰 뼈들이 다 골반에 있어요.
네.
뼈들이 다 커요.
어.
보통 현장에서 이렇게 공룡 화석을 찾았을 때 넓적하고 큰 뼈가 나오면은 골반뼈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골반.
그래서 저 골반을 보시면요, 일단은 용반류는 치골이 앞쪽으로 뻗어 있어요. 이 화면에 왼쪽이 머리가 있는 방향이고요, 오른쪽이 꼬리가 있는 방향이에요.
어.
용반류는 치골이 앞으로 향해 있어요. 조반류는 치골이 뒤로 휘어지고 굉장히 작아요. 저런 형태가 사실은 오늘날 조류에게서 볼 수 있는 특징인데요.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조류는요, 수각류 안에 포함이 돼요. 아니, 얘네는 조류랑 별 관련이 없는데 조반류고, 얘는 용반류인데 여기서 새가 나왔어요.
얘네는 용. 조류고,
희한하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원래 처음에 등장했을 때 용반류는 치골이 앞으로 향해 있다가 새로 가면 갈수록 치골이 뒤로 밀려가요.
거예요?
초식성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과일이라든지 뭐 이렇게 식물을 먹다 보면은 특히 잎사귀라든지 줄기나 이런 거는 되게 질기잖아요. 소화시키기 되게 어려워요. 장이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장이 길어지기 위해서는 이 치골이 뒤로 이렇게 확보를 하기 위해서 뒤로 뻗게 돼요.
공간을 확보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그렇게 진화를 해요. 티라노사우루스는 용반류 중에 대표적인 그런 골반 구조를 갖고 있어요. 치골이 앞으로 향해 있는데 새로 가까운 이 벨로키랍토르 같은 경우는 치골이 뒤로 뻗어 있어요. 이때부터는.
얘네가 골반이라고 하면 여기를 말하는 건가요? 요 뒤쪽?
예, 엉덩이
네.
엉덩이 쪽?
쪽 여기. 네. 그래서 헷갈려요, 되게. 조류는 수각류에 포함이 되고 수각류는 용반류 안에 들어가요. 근데 조반류는 등장했을 때부터 새랑 유사한 골반을 갖고 있었던 얘들이에요.
특이하네, 진짜.
근데 정작 얘네는 후손을 못 남겼죠. 얘네들이 대부분 다 1차 소비자, 식물 먹는 애들이에요. 등장했을 때부터 대부분 초식성 동물들이어가지고 골반이 뒤로 확장한 거예요. 그래서 조류와 비슷한 골반을 처음부터 갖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엄밀하게 얘기하면 조류가 얘네들 따라한 거겠죠. 조류는 나중에 등장하거든요. 학자들이 공룡을 처음에 분류를 할 때 이것 때문에 되게 헷갈려 했어요. 골격 구조 보니까는 골반이 비슷한 공룡들이 나왔는데 골반 외에는 공통점이 없는 거예요.
골반만 똑같아.
골반만 똑같고 뭐 그나마 뭐 부리 갖고 있는 거 외에는 예를 들어가지고 트리케라톱스를 연구하는데 그래 골반은 조류랑 비슷한데 새를 닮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막 학자들 사이에서 새가 과연 공룡이랑 가까웠느냐, 아니다, 골반만 비슷할 뿐이지 수렴 진화의 결과물이다. 비슷하게 진화하는 현상이 있어요. 그걸 수렴 진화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가지고 20세기 초반에서 중반까지는 공룡이 조류랑 수렴 진화했던 애들이었지 전혀 관계가 없었을 것이다라고 주장한 사람들이 더 뭔가 우세했었어요. 그래서 공룡도 사실은 하나의 생물학적 무리가 아니라 그냥 덩치 큰 파충류들인데 얘네들을 우리가 그냥 묶어서 공룡이라 부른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네.
전혀 진화적으로 관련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20세기 중반에 바뀌었거든요. 얘네들의 조상뻘에 해당되는 공룡들이 발견되면서 가계도를 그려보니까는 한 가지 조상으로 다 묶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얘네는 이제 정식으로 하나의 생물 분류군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조반류에 해당되는 애들을 보여줄 거예요.
그죠?
이게 지금 대표적인 형태들이고요. 여기서 약간 다른 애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조반류의 특징들을 좀 더 설명해 드리자면요. 얘네들은 전부 다 부리를 갖고 있어요. 새처럼. 수렴진화겠죠. 각질의 부리가 자라나게끔 해주는 뼈가 있거든요.
네.
아랫입술 쪽에 아랫부리뼈라고 하는데 이 조반류들은 전부 다 아랫부리뼈를 갖고 있어요. 저 뼈가 있으면 무조건 이 조반류예요. 그리고 얘네들은요, 이빨이 있는 곳 있죠. 그래서 치열이라고 불러요. 이게 이빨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곳을. 치열이랑 아래턱의 관절이랑 그 부위가 같은 선상에 있지 않아요. 보통의 동물들은요, 치열이랑 턱관절 부위랑 일직선상에 있거든요.
네.
보통의 뭐 저기 도마뱀이라든지 이런 동물들 보면 다 그래요. 근데 얘네는 턱관절이 치열이랑 달라요. 좀 아래에 있는 친구도 있고 위에 있는 친구도 있어요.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밑에 있는 게 수각류의 특히 알로사우루스의 머리뼈인데 보시면 쟤네는 똑같이 치열이랑 턱관절이 같은 선상에 있죠. 저 상태로 입을 열고 닫잖아요. 그러면 이를 닫을 때 뒤에 있는 이빨부터 해서 순서대로 딱딱 맞물려요.
힘을 줘가지고 으깨거나 자르거나 할 때 되게 유용한 구조예요. 근데 이제 턱관절이랑 치열이 다른 선상에 있으면요, 이렇게 입을 열어서 닫을 때 닫는 순간
동시에
동시에.
모든 이빨들이 동시에 딱 맞물려요. 특이하죠.
도구로 비유하니까 진짜 와닿네요.
이게 특이한 구조인데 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은 대부분이 초식동물이에요.
초식동물이었다.
음.
용각류랑 좀 다른 게, 용각류는 사실은 식물을 먹을 때 턱을 위로 열었다가 닫았다 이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막 우적우적 입에 넣으면 그냥 삼켜서 먹었어요.
어그적 어그적.
네, 대용량으로 그냥 막 삼키고 뱃속에서 발효를 시켜가지고 중간중간에 이제 소화가 잘 되게끔 돌도 삼키기도 했어요, 용각류들은.
음. 어.
근데 조반류들은요, 씹는 공룡들이에요. 씹을 줄 아는 공룡들이에요. 이게 파충류 쪽에서는 되게 특이한 케이스거든요. 왜냐면 오늘날 살아있는 파충류들 보시면요, 먹이를 통째로 삼키거나 뜯은 다음 삼키는 애도 있지만 도마뱀 같은 경우는 머리부터 입에 넣어가지고 그냥 통째로 삼키거든요. 근데 얘네들은요, 먹이를 씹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금니를 가지고.
오.
되게 특이한 거예요. 지금이야 뭐 영화 쥬라기 월드 이런 거 보면은 공룡이 되게 활동적인 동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불과 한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게 사실은 사람들 사이에서 잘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였거든요.
네.
공룡이 파충류고 파충류 대부분 변온동물인데 빨리빨리 안 움직였을 것이다. 근데 공룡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 생각을 바꾸게 된 계기 중 하나가 이 조반류를 연구를 해서 그래요.
음.
조반류를 보니까 먹이를 잘 씹을 수 있는 애들이었던 거예요. 근데 먹이를 씹는다는 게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인 변온동물인 파충류들은요, 먹이를 통째로 삼킨 다음에 대충 소화시켜서 그냥 에너지를 얻어요. 근데 먹이를 씹어서 삼키면요, 으깨져가지고 영양분을 흡수하기 굉장히 좋아요. 무언가를 먹었을 때 영양분을 충분히 많이 흡수를 한다는 형태면은 활동량이 많았을 텐데, 오늘날 살아있는 먹이를 씹는 동물들은 다 항온동물이거든요.
양이
활동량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공룡도 사실은 변온동물이 아니라 항온동물이지 않을까라는 거를
어?
어.
처음 60년대 말 70년대 초에 그런 아이디어들이 나와요.
되게 그럴듯한 논리 구조인데요?
그 다음에 발견됐던 것들이 이런 수각류들이 새랑 비슷한 애들이 발견이 되면서 파충류지만은 항온성을 띠었겠구나라는 아이디어가 거기서 재빠르게 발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럼 항온동물이에요?
아직도 조금 논란은 있는데요. 항온 동물인 애들도 있었을 거고요.
음.
변온 동물인 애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요, 변온 동물이라 하더라도 당시 환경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잘 활동을 했었을 거예요.
음.
항온 동물처럼. 그래서 오늘날 살아있는 변온 동물들 보잖아요. 악어라든지 도마뱀 애들 보면은 우리나라 동물원에서 보면은 애들 다 축 처져 있어요.
네.
어, 맞아요.
예, 온도랑 습도가 맞춰줘도 사실은 자연환경 그대로를 재현하지 못했기 때문에 잘 못 움직이는데, 호주라든지 이런 데 가서 악어를 보잖아요. 진짜 빨라요. 그러니까 얘네는 체온이 바깥 환경이랑 맞잖아요.
지니까.
정말 더운 날에는 항온성의 포유동물보다 체온이 더 높아요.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환경 조건만 있으면은, 특히 이제 따뜻한 기후면은 항온동물처럼 빨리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음.
공룡마다 조금씩 다르긴 했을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아직도 좀 많이 연구가 진행 중이긴 해요.
음.
그리고 얘네들이 먹이를 씹어 먹는다고 했죠. 먹이를 씹어 먹는 방법이 재밌게도 각 무리마다 다르게 진화를 했어요. 왼쪽에 있는 게 뭐냐면 오리주둥이 공룡의 머리뼈예요. 위에 있는 게 머리뼈고 아래에 있는 게 뭐냐면은 머리뼈의 단면이에요. 동그라미로 된 거는 뇌가 들어있는 공간이고요. 파란색 두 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있죠. 그게 위턱이고 아래에 있는 동그란 게 아래턱이에요.
아래턱.
먹이를 씹는다 하면은 사람처럼 이렇게 턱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씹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못해요.
네.
얘네들이 턱 관절 구조상 턱은 위아래로밖에 잘 못 움직여요.
음. 찹찹찹.
근데 씹어 먹잖아요. 어떻게 씹어 먹냐면은 아래 턱을 위로 닫으면은 위로 올리면서 위턱에 있는 윗이빨이랑 아래턱에 있는 아랫이빨 알이 맞물리면서 이렇게 맷돌 갈듯이, 네, 그래서 먹이를 갈아먹어요.
네. 맞물리나?
먹이를 갈아먹는 애들이에요. 쥬라기 월드 이런 영화를 보면은 초식공룡들이 이렇게 <laughs> 염소처럼 소처럼 턱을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면서 씹는 장면들이 나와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그건 이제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형태인 거예요.
어.
실제로 씹을 때는 아래턱을 위아래로 움직일 때 여기 볼 쪽에 있는 뼈가 움직이니까 여기가 왔다 갔다 해야겠죠. 이런 오리주둥이 공룡 같은 경우는 이빨이 발견되면은 많이 갈린 채로 나와요. 이빨이 계속 이렇게 서로 마모가 되니까 많이 갈린 채로 나오고요.
음. 음.
오리주둥이 공룡에 가까운 친척인 뿔공룡 같은 경우는요, 좀 다르게 씹어요. 오른쪽에 있는 게 트리케라톱스의 위턱과 아래턱의 단면이에요. 하얀 부분이 이제 이빨인데 이빨이 서로 이렇게 그 작두처럼 막 써는 것처럼 서로 교차를 해요.
어긋나는구나.
이빨이. 다른 방법으로 먹이를 씹는 거예요.
요렇게
네, 얇게
음.
지나가는 거네.
얇게 썰 수가 있어요. 먹이를 먹을 때. 저게 손 넣는다 생각해보세요. 막 그냥 썰리겠죠.
으아.
무시무시해요, 초식공룡도.
어.
육식공룡한테 물리면 그냥 이빨만 박히고 막 으아 이러지. 얘네는 그냥 막 여러분 손을 썰어 먹을 수가 있어요. <laughs> 무리마다 조금씩 다른 씹는 방법을 개발을 했어요. 또 재밌는 것도 얘네들이 이빨 형태예요. 공룡학자가 쓰지 않은 공룡 책들을 보잖아요. 틀린 내용들이 많아요. 육식공룡 이빨은 뾰족하고 초식공룡 이빨은 사람 이빨처럼 이렇게 뭉툭하다고 표현도 하고 심지어는 이빨도 사람 이빨처럼 그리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뭉툭하다.
식물 자체가 굉장히 질기잖아요. 사실 날카로운 이빨을 갖고 있어야 돼요. 조반류에 해당되는 공룡들도 다 끝이 날카로운 이빨을 갖고 있어요. 얘네들은 이런 이빨을 갖고 있어요.
우와.
우와.
이빨 형태가 되게 특이해요. 이빨의 가장자리를 보잖아요. 그럼 톱날 구조가 발달돼 있어요. 이렇게 톱날 구조가 육식공룡에도 있긴 있어요. 근데 육식공룡의 것보다 훨씬 더 커요. 그리고 저걸 따라서 이렇게 융기된 구조도 보이죠. 주름 구조.
주름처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정확한 이유는 몰라요. 근데 아마도 식물 같은 거를 씹을 때 그 즙이 나오잖아요.
음.
그 즙이 그 주름을 따라서 이렇게 입안으로 흘러 들어가는 구조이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어요.
오.
집도 놓치지 않겠다.
아, 예.
아.
우와.
중요한 영양분이잖아요. 근데 이게 저게 재밌는 게 조반류만의 특징은 아니고요. 옛날에 포유류 계열의 조상뻘에 해당되는 동물 중에서도 초식성으로 진화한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들도 약간 저런 형태의 이빨을 갖고 있어요. 근데 공룡 중에서는 조반류들이 저런 이빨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런 형태의 이빨을 부르는 용어가 있어요.
오, 그렇군요. ip사귀?
ip사귀형 이빨, phyllodont teeth라고 부릅니다.
음.
그래서 보통 조반류 하면은 공룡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약간 마이너한 무리이긴 해요.
오.
보통 너 뭐 좋아해 하면은 티라노사우루스 좋아해 아니면 브라키오사우루스 좋아해 이런 경우들이 많지, 조반류가 언급되는 경우는 사실 뭐 트리케라톱스 아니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라는 육식공룡의 먹잇감 취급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근데 실제로 얘네들의 골격 표본이나 이런 걸 보잖아요.
네.
어마무시해요. 큽니다. 몇 가지 조반류 중에서도 덩치가 큰 애들의 사진들을 가져왔어요. 맨 처음에 보여드릴 거는 트리케라톱스.
멋있어요.
아, 그죠. 티라노사우루스가 가장 즐겨 먹었던 동물이에요.
네.
티라노사우루스 살던 환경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초식동물이 트리케라톱스예요.
오.
트리케라톱스는 티라노의 밥이었구나.
밥이에요. 네.
너무.
트리케라톱스랑 티라노사우루스랑 같은 시대에 같은 환경에 살았는데 그 지층에서 나오는 공룡 화석을 보잖아요. 절반 이상 정도는 트리케라톱스 화석이 나와요. 그리고 트리케라톱스 보시면은 머리가 장난 아니잖아요.
네.
네.
두꺼운 뼈를 갖고 있고 하니까 저런 것들을 잘 씹어 먹게끔 진화한 게 티라노사우루스 턱이겠죠.
음.
턱 힘도 굉장히 세졌고요. 티라노사우루스가 몸 길이가 한 12m에서 더 커진다면 13m 정도, 시내버스만한 동물이에요, 티라노사우루스가. 트리케라톱스는 그거보다 조금 작아요. 최대 몸 길이가 한 9m 정도 돼요.
어.
근데 몸무게는 티라노사우루스랑 비슷해요. 별명이 있어요. 그 쇳불 돼지라고 불러요. <laughs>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laughs>
뭐냐면은 갈로아 작가님이라고 과학 만화 그리시는 분 계시는데 그분이 쓴 만화에 얘가 이제 쇳불돼지라는 별명으로 등장을 해요.
네.
근데 원래 그 전에도 또 다른 기원이 있어요. 뭐냐면은 옛날에 2010년 때쯤에 나왔던 미국 드라마 중에 멘탈리스트라는 만화가 있어요.
있어요.
드라마.
너무 좋아하죠,
많이 재밌게
네,
저는.
봤어요.
영매가 나와서 그 저기
맞아요.
네.
사건 푸는 거잖아요. 거기에 LA 자연사 박물관에 살인 사건이 일어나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있어요.
네.
봤어요. 저 봤어요.
아, 보셨어요? 주인공인 영매가 같이 일하는 그 경찰들한테 기념품 샵에서 사온 거를 막 나눠줘요. 덩치 큰 친구한테는 트리케라톱스를 주고 친구한테는 티라노사우루스를 줘요. 아무튼 그거 가지고 티격태격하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막 티라노사우루스가 멋있지, 트리케라톱스가 멋있어, 얘는 뿔이 있어, 그래봤자 돼지야 뭐.
네. <laughs>
예, 그래도 창 달린 돼지가 이겨. 약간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사실은 출발을 한 거예요. 쇳불 돼지라는 게. 그리고 지금까지 알려진 뿔공룡 중에서는 가장 커요. 트리케라톱스가 있고요.
뿔이 가장 크다는 거에 덩치가 가장 크다는 거예요.
덩치가 가장 커요.
아, 덩치가.
몸 길이가 9m 되고요.
아.
근데 사실 1위가 두 종이에요.
네.
트리케라톱스가 있고요. 토로사우루스라는 공룡이 또 있어요.
토로.
토로사우루스.
토로사우루스를 보시면은
우와.
와.
쟤도 한 최대 9m까지 자라요. 같은 환경에서 또 살았어요. 저게 지금 덴마크에서 비교적 최근에 오픈한 박물관이에요. 박물관에서 전시를 다 저렇게 해놨어요. 네온빛으로 해가지고 마치 공룡들이 클럽에 온 것처럼.
아. <laughs>
크기가 좀 가늠이 안 될 것 같아서 옆에 지금 사람이랑 같이 서 있는 사진을 가져왔어요. 머리가 진짜 커요.
네.
보시면은 트리케라톱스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뒤통수에 뻗어있는 볏을 보시면은 구멍이 한 쌍이 뚫려 있어요. 저게 특징이에요. 이 토로사우루스라는 공룡에. 저게 살아있을 때는 당연히 구멍이 안 뚫려 있었겠죠. 피부로 덮여 있었어요.
뼈만 뚫려 있고.
뼈만 뚫려 있어요.
응.
나는 아예 뚫려 있어. 그래서 쟤는 빨리 달렸나?
그러니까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저 공기통하라고 그렇게 했나?
어. 어.
그렇게 생각했네.
네, 그게 아닙니다. 얇은 피부로 덮여 있는 볏이에요. 볏도 되게 얇았어요. 그러니까 저런 종류의 뿔공룡 같은 경우는 예전엔 저런 볏이 몸을 방어할 때 사용하는 구조물이라고 봤었는데 그러기에는 뼈 두께가 너무 얇아요.
음.
성선택의 결과물인 거예요, 결국. 그래서 뼈 두께가 어느 정도냐면은 문방구에서 파는 얇은 공책만큼 얇아요. 그거보다 더 얇은 것도 있어요. 티라노사우루스한테 물려가지고 저 프릴이 뜯겨나간 뿔공룡의 화석도 발견이 돼요. 그래서 토로사우루스도 가장 큰 뿔공룡 중 하나고요. 저렇게 두 발로 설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긴 해요. 머리가 좀 무거운 공룡이어가지고.
많이 무거워 보이는데 서 있는 게
네.
야, 근데 저렇게 보니까 진짜 약간
신기했어요.
멋있죠?
뭔가
네.
과감해야 돼요, 이런 전시들은 사실은. 다른 박물관에서도 토로사우루스 전시한 데 있어요. 근데 다 네 발로 그냥 걸어가는 모습인데 다리 하나로 서 있다든지 이런 전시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조반류 중에서도 이렇게 큰 종류가 있다. 토로사우루스로 알 수가 있고요. 이 공룡은요, 아직 화석 처리가 다 안 됐을 때의 사진이에요. 지금 다 됐는데 뭐냐면 갑옷 공룡이에요. 갑옷 공룡이 지금 등이 일부분이 노출이 된 거거든요.
뭐
저걸 연구했던 분이 올라가시는데 저 공룡이 뭐냐면 이 공룡이에요. 이게 지금 주울이라고 하는 갑옷 공룡이거든요. 이름이 특이하죠, 주울. 고스트버스터즈라는 영화 보면은 거기에 예, 맞아요.
신계 같은 약간
그 못생긴 개 나와요. 그거랑 닮았다 해가지고 붙여준 이름이에요. 그때 당시에 이슈화가 됐어요. 고스트버스터에 출연했던 분들이 가서 박물관 홍보도 해주고 좀 이름 잘 지어줘야 돼요. 예.
그러네.
줄 보시면 이게 지금 이 등 부분 있죠? 이 등 부분이 좀 암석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돌토돌 튀어나와 있는 것도 보이고.
아.
여기 다 피부예요.
아.
특이하게도 피부의 각 비늘마다 뼈가 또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보존만 정말 잘 되면은 등에 있는 골편의 배열이라든지 이런 게 다 보존이 돼요.
그대로 나오는구나.
그대로 다 나와요.
와, 멋지다.
네, 그래서 저거를 작년에 일본에서 전시를 했어요. 그 우에노
음.
우에노 박물관 박물관에서.
과학 박물관에서 저 진품을 빌려서 전시를 했었어요. 저는 못 갔어요. 슬픕니다. 그래서 저거 보려면 캐나다까지 가야 돼요. 가장 큰 갑옷공룡은 아닌데 일단 몸통까지 온전하게 보존된 것 중에서는 제일 커요. 사람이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인 거예요.
음.
제가 아는 조반류 중에서는 아마 제일 클 거예요. 오리주둥이 공룡인데 산퉁고사우루스라고 하는 공룡이에요.
네.
중국 산퉁 반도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그런데 크기가 좀 가늠이 안 되죠. 이 사진에 오른쪽 귀퉁이에 보면은 사람이 서 있어요. 저기 보면은 예,
아, 그러네, 그러네.
우와, 엄청 크다.
초록색 옷 입고.
엄청 크죠.
네.
저는 이 전시된 거를 직접 보고 왔어요. 12년 전에.
오.
지금은 중국에 있는 공룡 박물관이 있는데 저 사진은 일본에서 공룡 엑스포를 2012년에 할 때 중국 공룡 특별전으로 해가지고 그걸 가져왔었어요. 그래서 옆에 보면 목긴 공룡도 같이 있는데 목긴 공룡이랑 키가 비슷해요. 그 정도로 크고요.
와.
몸 길이가 한 15m 정도 돼요. 그 이상 자랐을 가능성도 있고요.
엄청 크군.
그래서 이게 조반류라고 해서 꼭 작고 힘없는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저 정도 크기면 사실은 당시에 같이 살았던 공룡이 티라노사우루스의 친척벌인 애들도 있었거든요. 크기가
네.
음.
비슷한 주청 티라노스라는 공룡이 같이 살았거든요. 걔네들도 아마 사냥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뭐 밟혀 죽는다든지 <laughs> 하기도 했었을 거예요. 저기 사진에 보면 주청 티라노스가 지금 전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옆에 보면은 <laughs> 네, 제가 이 전시를 보려고 그때 석사 과정이었거든요.
어우, 잘못하면 진짜 가겠는데.
돈 모아가지고 1박 2일로 갔다 왔어요. 저걸 보려고.
진짜.
진짜 멋있었어요. 처음에 들어갈 때 막 영상을 보여줘요. 중국 공룡 어떻게 발견됐는지랑 막 갑자기 주청 티라노스가 막 뛰어요.
네.
영상 속에서 갑자기 뛰다가 딱 멈춥니다. 멈추는데 갑자기 이 화면이 반투명이 돼요. 화면 뒤에 주청 티라노스 골격이 서 있어요.
헉, 사이구나. 어머.
우와.
그런 전시 처음 봤어요. 눈물이 났어요. 눈물이.
눈물이 났을 정도야.
네. 우와.
와.
그리고 들어가면은 이제 저런 애들이 서 있는 거예요.
저게 무슨 과학관이나 박물관에서 한 거예요?
아니에요. 도쿄에서 한 것도 아니에요. 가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거든요. 치바현에 있는 무슨 코엑스 같은 데에서 한 거예요.
네. 아.
저기서 샀던 도록을 지금도 갖고 있어요. 중국답게 원래 빨간색 책이었는데 이게 세월이 지나니까 핑크색이 돼가지고요. <laughs> 아무튼 진짜 인상 깊은 전시였어요. 산퉁고사우루스.
너무 귀여워라.
귀여워.
아, 귀엽죠? 얘네들이 지금 보면은 다 다르게 생겼어요. 뿔공룡, 갑옷공룡, 골판공룡 다 개성이 넘치는 공룡들인데 얘네들의 조상으로 쭉 거슬러 올라가잖아요. 그럼 저렇게 조그만한 두 발로 걷는 초식공룡이 나와요.
깃털이 있는.
깃털이 있어요.
귀엽다.
이게 만약에 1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 공룡을 그리라 하면은 아마 깃털 안 붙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서 있는 조반류 공룡들을 보면 깃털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깃털이 없어요.
제가 조상이라면서요.
그쵸?
근데 깃털이 있다고?
원래는 깃털 없이 복원을 했었었는데 원시적인 조반류들에게서 깃털의 흔적이 나왔어요.
되게 특이하네.
게다가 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수각류 쪽에서도 깃털이 나오죠. 그리고 익룡한테서도 원시 형태의 깃털들이 나와요. 그 얘기는 익룡은 공룡에 가까운 친척이에요.
어머.
그 얘기는 공룡이랑 익룡의 공통 조상이 때부터 이미 원시 깃털을 갖고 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더 재밌는 거는요, 공룡의 깃털 화석 하면은 보통 수각류를 많이 생각을 해요. 근데 가장 오래된 공룡 깃털 화석이 언제 나오냐면은 쥐라기 중기 때 나오는데 그게 조반류 거예요. 이 친구예요. 이 친구가 지금 쥐라기 중기 때 살았던 쿨린다드로메우스라고 하는 공룡인데 이 다섯 무리에 속하지 않는 원시 조반류 중에 하나예요. 이 공룡이 2014년인가 2013년에 보고가 됐는데 충격 먹었어요. 조반류에게서 이렇게 깃털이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었거든요.
어.
어,
저는 사실 논문이 보고되기 전에 이 화석을 봤었어요. 벨기에에 가서 봤었어요.
멀리 가셨네.
벨기에에 사실은 저 화석을 보기 위해서 간 게 아니라 거기에 있는 학자분을 만나러 갔었어요. 벨기에 왕립자연사박물관에 파스칼 고데프로이트 박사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저걸 연구를 했어요. 근데 그분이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 테니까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뭐 보여주는데 막 깃털 자국들이 있는 거예요. 새로운 종류의 수각류인가 했더니 아니, 조반류야 라고 이러는 거예요.
어.
오.
<gasps> 그날 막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와, 이런 걸 보고는 얘기하지 말라고?
잠을 못 잤어. <laughs>
<laughs> 그래서 나중에 이 논문이 나오게 되었고 화석을 보면 더 재밌어요. 이 복원도도 귀엽긴 하지만은 왼쪽에 있는 사진이 뭐냐면은 허벅지뼈예요. 허벅지뼈 뒷부분에 저렇게 굉장히 복잡한 형태의 원시 깃털들이 있어요. 네, 특이하죠.
그러네요, 진짜.
조각조각 나서 발견됐었는데 나중에 논문으로 나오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뭔가 뻣뻣했을까요?
그래서 뻣뻣했을 가능성이 커요. 오늘날 살아있는 새들 머리라든지 눈 위라든지 저런 형태의 깃털들이 나오긴 해요.
음,
뻣뻣한 깃털도 있고요. 부드러운 깃털도 다양해요.
왜 나왔을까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깃털이 왜 나왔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공룡이랑 익룡의 공통조상 때부터 이미 깃털이 나왔을 걸로 지금 대부분의 학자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트라이아스기 때예요. 아마 그때 당시에 날씨가 덥기도 했지만은 당시에 대륙들이 하나로 다 뭉쳐져 있었거든요.
네.
트라이아스기, 쥐라기, 백악기를 묶어서 중생대라고 불러요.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공룡의 시대. 맨 첫 번째 시기를 이제 트라이아스기라고 불러요. 트라이아스기가 끝날 무렵부터 해가지고 큰 대륙의 중앙 부위에 화산 활동이 많이 일어나게 돼요. 근데 그렇게 되면서 대량의 가스들이 나와가지고 그게 구름을 이뤄서 햇빛을 자주 가렸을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줄이네.
당시에 지층들을 보면은 지구온난화 때문에 애들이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구온난화 현상도 있었지만은 햇빛이 가려지니까는 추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어, 음,
화산이 폭발하면은 이산화탄소가 방출이 돼가지고 더워지기도 하지만은 햇빛을 가리는 바람에 태평양에 있는 섬인데 갑자기 눈이 내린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트라이아스기 지층을 보면 특히 중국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호수가 여러 번 얼었던 흔적들이 나와요.
들이 뭐야.
그런 걸 어떻게 하냐면 얼음 자체가 지층에 남아있을 리는 없고요. 보통 이제 호수가 얼잖아요. 그 위에 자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붙어요. 근데 이게 서서히 녹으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멀리 이동해요. 이동하다가 엉뚱한 데다 덤핑을 해요. 자갈 같은 경우는 상류에 많아요. 유속이 빠른데 작은 입자인 모래라든지 진흙 입자들은 멀리 휩쓸려 가기 때문에 없고요. 보통 하류로 가면 갈수록 부드러운 모래라든지 진흙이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호수 퇴적물 한가운데 자갈들이 있는 거예요. 지질학자들은 이런 퇴적학적인 구조들을 보고요. 여기 한때 호수가 얼었다 추정할 수가 있어요. 오늘날에도 그런 그 퇴적학적인 구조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거를 비교를 해서 이렇게 얼만큼 비슷하다.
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추론을 할 수가 있죠.
당시 기후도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트라이아스기 때 더울 때도 있지만은 춥기도 했던 거예요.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고 하는 환경에 적응하려면 어때요? 뭘 입고 있어야 되겠죠.
본.
그 시기쯤에 나왔던 것으로 좀 보여진 것 중에 하나가 털이에요. 포유류가 그때 등장해요. 사람들이 공룡 시대가 끝나고 포유류가 등장했을 거라 생각하는데 공룡이랑 포유류랑 비슷한 시기에 등장해요. 트라이아스기 말에 그런 추워지고 하는 그 시즌을 딱 지나면서 이제 공룡, 익룡 이 대멸종 사건에 살아남아서 번성을 하거든요. 살아남은 애들이 대부분 다 이런 깃털이랑 털을 갖고 있는 애들이에요. 포유류도 그때 살아남긴 했지만은 크게 진화하지는 못했고요. 그 당시 살았던 악어 계열의 파충류들이 추워지면서 싸그리 멸종해요. 클리노드로머스는 재밌는 게 깃털도 있지만은 비늘도 갖고 있어요. 꼬리 쪽에는 큼지막한 비늘들로 덮여 있어요.
이거 삼엽충 아닌가요?
어머.
<laughs>
<laughs> 큰 비늘들로 꼬리 위를 덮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비늘이 되게 크네요.
이 비늘도 형태가 되게 다양한데요. 저는 이거 너무 신기했어요. 악어 비늘도 아니고 이게. 그래서 조반류는 애초에 처음에 비늘도 갖고 있었고 깃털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진화하면서 얘들이 몸집이 커지잖아요. 단열이 필요 없게 됐죠.
네.
몸집이 크면은 부피 대비 표면적이 적죠. 열 발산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체온이 유지하기가 좀 더 쉬워요. 근데 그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오리털 파카를 입고 있으면 쪄 죽겠죠.
그렇죠.
그쵸.
털이 퇴화하는 쪽으로 진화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털이 없어요. 얘네 뒤에는.
그래서 얘네들은 확실히 털이 없어요. 왜냐하면 피부 화석들이 나왔어요. 깃털이 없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근데 얘네들 조상들은 있었어요. 퇴화한 거겠죠. 자, 그리고 초창기에 등장한 조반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몸집이 작아요. 조그만 개만한 크기고요. 긴 뒷다리를 갖고 있어가지고 당시에 원시 수각류들이 살았었는데 얘네들의 밥이었죠. 근데 이제 맨날 도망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갑자기 얘네들 다른 솔루션을 내기 시작해요. 원시적인 조반류 중에 이런 애들이 등장해요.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